나의 목자 심영주. 내 몸은 하나인데 몸의 질병으로 육이 나를 지배하려 할 때가 있고 영적으로 깨어 영이 나를 지배하려 할 때가 있다. 육이 지배할 때 내 마음은 두려움에 떨게 된다. 육이 내 마음을 흔들고 영까지 흔든다. 주님, 나의 몸과 마음을 지켜주시옵소서. 영이 육을 끌고 가게 하시옵소서. 나는 아무 공로 없지만 예수님의 십자가에 보혈의 공로 의지해 담대히 나갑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감사합니다.